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삶은 무엇인가요? 사람마다 좋은 삶을 생각하는 잣대는 다르지만 비슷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좋은 삶은 약간 다릅니다. 저는 인생은 동물처럼 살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물들은 누가 뭐라고 하든 그냥 자기 길을 갑니다. 좋은 삶, 나쁜 삶 그런 구분 자체도 없죠. 하지만 사람들은 누가 정해놓은 길로 가지 않으면 그 당사자를 정말 안쓰럽게 보거나 걱정을 합니다. 저는 오히려 정해둔 길로만 가야 된다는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정말 안쓰럽고 걱정이 됩니다. 그 사람들은 남이 정해준 기준에 맞추느라 자기 마음이 원하는 걸 외면한 채 평생 정답처럼 보이는 삶만 따라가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 길이 진짜 본인의 길이라면 정말 멋진 일이지만 단지 이렇게 살아야 해라는 믿음 때문에 자기 안에 있던 열정이나 꿈들을 조용히 묻어두고 살아간다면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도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자신만의 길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요. 내 최고의 하루는 오늘부터 시작된 데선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삶이란 무엇이며 어떤 기준으로 측정할 수 있을까? 우리는 정해진 삶의 경로를 얼마나 성실하게 따르는지를 바탕으로 좋은 삶을 측정한다. 이거에 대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내 자신이 정한 길이 아닌 남들이 정해준 길, 즉 정해진 삶의 경로를 걷는다. 그리고 그 정해진 삶의 경로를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그 사람을 정말 하찮게 보거나 안 좋은 시선으로 보는 사람이 대다수다. 나는 이 현실이 정말 안타깝다. 인생에는 정해진 길이 존재하지 않는다. 정해진 경로에 벗어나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열정적인 삶을 살고 내 자신을 알아가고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찾고 그 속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마법 같은 경험들을 마주하며 처음 느껴보는 다른 형태의 행복을 찾았을 때 비로소 그게 진정한 삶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라고 볼 수 있다. 여러분, 진짜 좋은 삶은 정해진 틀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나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생기는 주도적인 행복이라고 믿습니다. 사실 동물처럼 좋은 삶, 나쁜 삶은 따로 없어요. 그저 내 선택대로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걸어가면 그게 어떤 길이든 스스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건 분명 좋은 삶입니다. 자, 위 영상도 지금 당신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눌러보시고 여러분만의 생각의 금고를 저와 함께 채워가봐요.